이날 왕연애는 진상아를 집으로 초대하여 다소 불편한 분위기를 조성한다. 진상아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 왕연애는 내 어머니 한 성깔하던데 내 아버지 성격은 멀쩡하냐? 며 무례한 질문을 던진다. 진상아는 그 질문에 불쾌해하며 이러시면 어머니 며느리 될 일 없어요 라며 자리를 뜨고 만다. 왕연애는 그런 진상아의 모습을 보며 조용히 웃음을 지으며 역시 내 딸이랑 비슷한 성격이네라고 중얼거린다. 한편 회사에서는 선주와 소우가 함께 일하는 모습이 포착된다. 상아는 그 모습을 보며 질투심이 치솟는다. 두 사람 회사에서 연애해? 라고 시비를 건다. 선주는 니네 둘이 매일 시시덕거리는 건 괜찮냐? 라고 받아친다. 상아는 그건 내 일이야. 너희는 조용히 해라고 반박하며 불편한 기류가 흐른다. 소우는 아들 테리가 가지고 놀던 펜던트를 유심히 들여다본다. 그 펜던트는 선주가 예전부터 소중히 여겼던 것이다. 소우는 이런 건 테리에게 주기엔 아깝지 않나? 라고 생각하며 선주에게 연락을 하기로 결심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상아는 남진에게 전화해 선주가 소우와 가까워지는 게 마음에 안 들어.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해라고 의사를 전한다. 남진은 내가 그들을 방해할 이유는 없어. 그 둘이 잘 되면 나도 좋지라고 대답하지만 상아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우리는 이겨야 해라고 초조한 목소리로 응수한다. 그날 저녁 선주와 소우는 함께 저녁을 먹으며 서로의 꿈과 목표에 대해 이야기한다. 선주는 우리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어요 라며 희망찬 목소리로 말한다. 소우는 그동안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이제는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라며 힘을 주는 듯한 눈빛으로 선주를 바라본다. 하지만 그 순간 상아는 몰래 그들의 대화를 엿듣고 불안한 기분이 가득해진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내가 완전히 무시당할지도 몰라라며 화가 치밀어 오른다. 상아는 속으로 어떻게든 두 사람의 관계를 깨야 해라고 결심한다. 다음날 상아는 남진과 다시 만난다. 우리가 선주와 소우를 방해할 방법을 찾아야 해. 그들이 우리를 무시하도록 두면 안 되라고 강조한다. 남진은 그렇게 한다고 문제 해결이 될까? 그럴수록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라며 우려를 표한다. 상아는 그럼 당신이 해결책을 찾아봐. 나는 이대로 두지 않을 거야 라고 강하게 반발한다. 그 사이 선주는 소우와 함께 프로젝트 회의에 참석한다. 회의 중 상아는 갑자기 회의실에 들어와 저희 팀의 계획을 방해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지도 않으니라고 비아냥거린다. 소우는 상아씨, 그건 당신의 생각일 뿐입니다. 우리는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라고 반박한다. 상아는 아무리 잘해도 우리 아버지가 내 팀을 더 응원할 거예요. 당신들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도발한다. 선주는 이런 방식으로 싸우지 말고 실력으로 겨뤄보세요 라고 응수하며 분위기를 차분히 만들려 한다. 상아는 선주와 소우의 관계를 방해하기 위해 작은 음모를 꾸미기 시작한다.
그녀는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 회의에서 선주가 실수를 하도록 유도하기로 결심한다. 이번 기회에 선주를 망신주고 소우에게도 한방 먹여주겠다며 다짐하는 상아. 상아는 선주가 발표할 때 중요한 자료를 가로채고 이 자료는 잘못된 정보가 많아요. 이런 걸 가지고 발표하다니 정말 실망이네요 라고 비난한다. 선주는 당황하며 이건 준비된 자료니까 다시 확인해 볼게요 라고 반박하지만 상아의 공격은 계속된다. 아니, 내가 보기엔 준비가 부족한 것 같아요. 이래서 소우 씨와 함께 작업하는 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소우에게도 압박을 가한다. 소우는 상아의 말을 듣고 상아씨, 이런 식으로 방해할 필요는 없잖아. 우리 모두 같은 팀이지 않나? 라고 나서지만 상아는 피식 웃으며 팀이라고요? 그럼 더 잘해야겠네요 라고 대꾸한다. 그런 상황 속에서 선주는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소우는 그녀를 지원하며 두 사람의 유대가 더욱 깊어진다. 그러나 상아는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더욱 분노하게 된다. 이렇게 두 사람의 관계가 깊어지면 내가 더 이상 그 집에서 자리를 지킬 수 없잖아. 결국 상아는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된다. 이젠 직접 나서야겠어. 이 모든 걸 끝내기 위해서. 상아는 소우와 선주가 함께 있는 자리를 찾아가고 이제 그만해. 이러는 이유가 뭐야? 내가 아빠의 딸이란 사실을 잊고 싶니? 라고 소리친다. 그 말에 선주와 소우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상아, 무슨 소리야? 라고 되묻지만 상아는 너희가 나를 어떻게 대하든 상관없어. 하지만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거야. 라고 결연한 의지를 드러낸다. 이 상황에서 중배가 등장하여 상아, 이게 무슨 소리냐? 라고 물으며 상황을 정리하려 한다. 그러나 상아는 아빠, 이젠 제정신이 아니에요. 당신이 저를 이렇게 키운 거잖아요. 이제는 제가 아빠의 자리를 차지할 거예요. 라고 선언한다. 중배는 당황하며 이건 아니야, 상아야. 우리가 가족이라면 서로를 이해해야지라고 말하지만 상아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제는 제가 주인공이에요. 라며 선언한다. 회사는 더욱 혼란에 빠지게 되고 선주와 소우는 상아의 공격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고민하게 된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소우의 말에 선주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해. 상아가 어떤 수를 쓰더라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어라고 결심한다. 그게 말미 소우는 테리에게 펜던트를 주며 이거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야. 언젠가 너에게 중요한 순간이 올 거야 라고 말한다. 테리는 아빠, 나도 선주 이모처럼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자 소우는 물론이지. 아빠는 너를 믿어라고 대답하며 미소를 짓는다.